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아, 요즘 인스타 때문에 내가 열이 받아가지고 어디서 이렇게 배워오나 했더니 다 인스타에서 배워오네. 엄마들이. 아, 인스타 좀 끊어. <laughs> 어차피 뭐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랬다고 치지만은 이건 뭐 구독자들 강의는 아니고요. 플래시카드 36개월 전에 하면은 무조건 애들 언어 지연 오고 난리 나요. 하지 말아요. 진짜 하지 마. 절대 하지 마. 그냥 저 믿고 하지 마. 특히 남자애들. 플래시카드에서 얘가 그거를 읽던 못 읽던 둘 다 문제가 생겨요. 왜냐면은 36개월까지 뇌가 안착 과정이기 때문에 그때 절대 문자, 숫자 그거 하면 안 돼요. 특히 한글 읽기 했다. 그건 얘 인생 조지는 거예요. 그냥. 어차피 그거 하라는 사람들, 어머님들 아들, 딸 인생 책임져 줄 거 아니야. 그리고 만약에 애들이 단체로 언어 지연이 생겨 언어 장애가 생겼다 그래도 어머님들 중에서 단 한 명이라도 그 사람들한테 뭐라고 할 사람이 있어요? 못해. 왜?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뭐 때문에 얘가 한국 말을 못하고 이런 것들 다 마찬가지야. 그리고 이게 플래시카드를 지랄을 하잖아. 그러면 애들이 언어 지연이 와. 말을 못해. 점점 말을 못한다니까? 그러니까 계속 딴소리를 하잖아. 겁나게 팔아먹고. 어? 왜 말 못하는 게 당연하다는 거야. 그런 거예요. 미친 짓거리야. 24개월, 특히 24개월 전에 플래시카드 하면서 애들 막 그 한글 읽게 하는 거 있잖아. 그거 하다가 엿대면은 얘는 5살까지 얘기를 못해. 말을 못해. 이 언어 중추라는 게 초창기에 이제 만들어지잖아. 그거 그때 실수해버리잖아. 그러면은 그때 잘못해가지고 미디어 자극이 들어가면은 막 간단 말이야, 그냥. 플래시카드도 미디어 자극이야. 특히 문자 자극은 이거는 독이야, 독. 잘못하다가는 아이 인생 조지는 거야, 그냥. 절대 하지 마. 이게 24개월 넘어가지고 뭐 책을 읽으면서 한글 뭐 조금 조금 가르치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보면은 이게 플래시카드야. 그거를 24개월 전에 하는 거야. 이거 하다가 엿대면은 아이 인생 조져요, 그냥. 알고 계셔야 돼. 이게 문자를 빨리 떼면은 애들이 좋은 거야? 애가 나중에 지금이야 애들이 한글 읽으니까 좋겠지. 영어 단어 읽으니까 좋겠지. 근데 나중에 얘가 갑자기 지능이 확 떨어진다니까?
근데 초창기에 되는 애들 같은 경우, 되네 그려놓고서는 이제 막 달리다가 애 인생 조져버리는 거야, 그냥. 남자애들은 한 대여섯 살 되면 끝나. 그냥 인생 끝이야. 여자애들은 조금 버티겠지. 사회성 그냥 다 개 줘버려야 돼. 얘가 한글 띄고 영어 하는 순간부터 엄마들 뭐 하는지 알아? 이제 달리는 거야. 그러면은 얘 인생 조지는 거야. 그냥 끝난 거야. 그냥. 평생 해야 될 이런 공부를 입학하기 전까지 하고 얘는 인생 끝이야, 이제. 알고 계셔야 돼. 그걸 뭘 24개월 전에 한글을 떼겠다. 이게 뭐 미친 거지, 그거는. 엄마들이 제정상이 아니라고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얼마나 미친 마인드를 가지면은 24개월 전에 한글 뗄 생각을 해? 이건 정신병 걸린 거야, 이거는. 완전 미친 거지. 예전에 5살에만 한글 뗀다고 그래도 이건 미쳤다고 그랬거든. 야, 한글 24개월 전에 떼고 그 다음에 영어를 한다고? 야, 이거는 어떤 누가 생각했는지 모르지만은 이거는 진짜 신박한 개소리야, 이거는. 우리나라 애들 단체로 언어지연, 언어 장애를 만들어가지고 우리나라를 폭삭 망하게 하려고 하는 거야, 이거는. 내가, 그 시야 인스타 보고 내가 흥분해가지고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플래시카드 얘기가 나오나 했더니, 씨, 진짜. 아시는 분은 아실 거야. 했다. 만약에 그거 24개월 전에 플래시카드 했다. 얘가 하든 안 하든 얘는 인생 조지는 거예요. 알고 계세요. 내가, 일단은 뭐 잘 이해 안 가시는 분 얘기해 줄게. 24개월까지는 수초화 과정이라고 아직 얘가 안정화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시냅스에 그냥 기름칠하는 작업만 해야 얘 그때 뭐가 들어가면 안 돼요. 큰일 나, 엿돼요. 그러면 제대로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얘가 발달을 하는 거야. 엿된 거야. 그리고 백질이 그때 성장하는데 24개월까지 백질은 인지 담당 기관이야. 그래가지고 각종 촉감 활동을 해야 돼. 그래서 애가 막 돌아다니면서 뒤지고 호기심 자극하는 그것만 하는 거야. 뭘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애들이 지금 막 단체로 언어 지연 걸리기 난 왜 그런가 했어. 이거네, 플래시카드. 그거를 또 카피 유튜버들이 그거, 그 인스타 얘네들 지 애새끼들 갖다 놓고 하는 그 플래시카드 그거야. 나는 이게 원조가 누군지 했더니 그, 아유 진짜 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내가 플래시카드에 대해서 내가 그래, 대여섯 살에 했다 그러면은 이해를 가. 이거를 24개월 이내에 애들 데리고 간다고? 얘 말 안 시킬 거야? 남자애들 뭐 언어 지연, 언어 장애로 그냥 평생 살 거야? 뭔 짓거리 하는 거야 지금. 아, 난 도대체 애들 인생 조지고 싶으면은 36개월 이전에 하세요. 그냥 애가 그걸 읽던지 말던지. 나는 딱 여기까지. 어쨌든 플래시카드 하면 애들 인생 조져요. 아니, 플래시카드를 하면 조지는 게 아니라 애들이 글씨 써져 있는 플래시카드 그거 하잖아. 그럼 인생 망해요. 왜냐면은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은 단어가 들어오잖아. 그러면은 그거를 말을 하지 못하잖아. 미쳐버리는 거야, 그때부터. 왜? 이 구동하는 엔진이 애들마다 다 다르거든? 어떤 애들은 늦게 하는 애들 있고 빨리 하는 애들도 있는데, 이게 느린 애들, 특히 느린 애들 같은 경우 이런 애들 단어가 많이 들어오잖아. 이 애가 말을 못 해버리지. 돌아버려, 거기서. 이 돌아버리면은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말을 해도 말더듬 현상이 일어나요. 필요 이상의 단어를 애들한테 절대 주면 안 돼. 의식주에 관련된 단어들 외에는 절대 주면 안 돼. 주면은 얘 인생 조져요, 그냥. 그래서 말을 못해. 간혹 가다가 되는 애들 있지, 인스타에 있는 애들. 걔네들은 운빨 대박 좋은 애들이야, 그냥. 운빨이 좋은 애들이야. 근데 결국은 나중에 망하죠. 이 엄마들은 그거 다음에 영어 다음에 뭐 하겠어? 이제 겁나 영어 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말하는 애들 부작용 다 갖고 있고 나중에 경계선 지능으로 학교 들어가기 전에 떨어져가지고 사회성 다 떨어져가지고 입학할 때 경계선 지능 돼요. 빨리 문자 학습을 하면은 그냥 애들 인생 걸고 장난치는 거 노는 거밖에 안 돼, 그냥. 그거 보고 자랑하고 실컷 했지. 애들 인생 조지는 거야, 그냥. 그렇게 알고 계세요. 뭐 믿으실 분은 믿으시고 안 믿으실 분은 그냥 쭉 나가시면 내가 하시고. 아시겠죠? 요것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보다가 내가 열 뻗쳐가지고 지금 강의 잠깐 올린 거예요. 예.